안녕하세요, 안대장입니다. 아주 오랜만에 또 인사를 드립니다. 자, 오늘은 최근에 또 제가 영상을 하나 올렸잖아요. 일주일 전에. 자, 일주일 만에 영상을 올리네요. 일주일 더 됐죠. 제가 촬영한 건 벌써 추석 연휴 때니까. 요새 정말 너무 바쁩니다. 그리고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인기를 제가 진짜 실감을 하고 있고, 뭐 지금은 뭐 인기가 이게 뭐 한번 이렇게 소문이 나기 시작하니까 뭐 미국, 일본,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페낭 뭐 난리입니다, 난리. 싱가포르에서도 지금 연락이 오고. 자, 그만큼 공을 들여서 제작했더니 그만큼 집중해서 최선을 다해서 개발했습니다. 자, 그 끝판 MTO 프로, 제가 쓰고 있는 타스만 데모 MTO 프로와 오늘 요놈은 바로 무엇이냐, MTO 프로 S 모델입니다. MTO 프로 S 모델이고, 제가 실내 영상을 일주일 전에 보내드렸죠. 자, 그 실내 영상을 오픈한 그 MTO 프로 S 모델을 오늘 드디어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공개를 합니다. 자, 제가 가지고 있는 요 타스만 35인치 차량에 드디어 요 MTO 프로 S 모델을 장착을 했고요. 그 장착한 모습을 오늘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야, 이거 요 놈도 이렇게 멋진데 이 놈은 아주 끼깔납니다. 끼깔나. <laughs> 이거 뭐 오늘 전할 소식이 굉장히 많습니다. 한국에, 중국에, 그리고 이제 미국까지 정말 물 한 잔 마시기 힘들 정도로 지금 바쁜 상황인데, 자, 그렇게 열심히 하니까 많이들 알아주시네요. 이제 세계적으로 알아주십니다. 자, 이 느낌 보세요. 요거 이 보이세요? 이게 이 느낌이 담길라나 모르겠네. 저 프로파일 캡은 일부러 안 씌웠어요. 저 은색이 주는 저 대비되는 느낌이 좋아서. 자, 오늘은 요 MTO 프로 S 모델을 일단 간단히 좀 설명을 드릴게요. 외관 위주로 설명을 드리고, 야, 이거 보세요. 이거, 응? <laughs> 모든 외장 파트는 100% 제가 이 안대장이가 운영하는 요 JP 오버랜드 요 사업장 저 안에 개발실에서 제가 직접 모두 다 세팅을 날을 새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요 MTO 프로 S 모델은 저쪽에 보이는 MTO 프로 커스터마이징 된 MTO 프로 모델하고 조금 다른 느낌이 뭐냐, 저놈은 아주 남성적이라면 요놈은 약간 저희 까치 보세요. 저거 지금 전 수십 마리 있네. 유튜브만 찍었다면 저렇게 모여가지고 저렇게 시위를 합니다. 삼천포로 빠졌는데 저놈이 남성 모습이라면, 남성적이라면 요놈은 조금 더 여성스러운 스타일, 여성스러운 스타일이라기보다는 약간 좀 샤프한 느낌, 조금 더 도시적인 느낌을 더 가미를 했습니다. 자, 저놈과 마찬가지로 워터 탱크가 달려 있고요. 요 워터 탱크는 저희 JP 오버랜드 안대장의 특허죠. 전매 특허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또 하나 기가 막힌 게 뭐냐, 이 워터 탱크 한번 보십시오. 자, 이 워터 탱크는 그냥 워터 탱크가 아닙니다. 제가 제작하지 않았습니다. 자, 발빠른 분들을 아실지 모르겠는데 요런 브랜드 아세요? 요 퀄리티 보이시나요? 요 스티커 퀄리티부터 보이세요? 자, 일단 한 바퀴 쭉 돌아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안대장이가 2025년도, 26년도 이제 넘어가죠.
그걸 대비해서 드디어 ADA 오버랜드 대한민국 총판을 따왔습니다. 또 요 어닝입니다. 어닝인데 저희 저 어닝 보이시죠? 알루모 270도 저희 전매 특허 알루미늄으로 제작한 저 어닝. 자, 이 어닝을 단점을 완벽히 극복했습니다. 완벽히 극복한 수준을 넘습니다. 이 퀄리티는 제가 지금 또 날이 어두워지는데 요거 제가 자세히 설명드릴 테니까, 자, 모두 금형입니다. 금형인데 이놈은 알루미늄이 아니에요. 요거는 다 수지입니다. 수지 계열이라 엄청나게 가볍습니다. 가볍고, 그리고 저 안에 열어보면 품질이 또 기가 막힙니다. 자, 요거를 제가 설명을 드릴 테니까 일단 지금 날이 좀 또 어두워지고 있어서, 날이 어두워지면 이게 지금 제가 날이 어두워진 상태에서 자꾸 이걸 ISO를 자꾸 높이니까 자꾸 깨지더라고요. 제가 이런 촬영 전문가가 아니라. 그래서 요거는 제가 내일 낮에 밝을 때 다시 한번 촬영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이제 제가 하나하나 다 제 차량은 요렇게 따고 있어요. 타스만 MTO PRO S one of one. 자, 오직 한 대, 오직 한 사람만을 위해서 커스터마이징 합니다. 안대장이가 해드립니다. One of two는 없습니다. 무조건 one of one입니다. One of one. 이거는 안대장 타스만의 one of one 모델이고, 그리고 프로 S 모델, 그리고 저 뒤에 있는 놈은 MTO 프로 커스터마이징, MTO 프로 one of one 모델이고 그렇습니다. 자, 요 두 가지 모델을 제가 가지고 이제 시작을 하죠. 저희가 미국에도 들어가고 이제 몇 가지 지역에 이제 들어갈 것 같습니다. 지금 계속 협상 중인데 이거저것 뭐 회사 일들 뭐 여러 가지 맞춰서 하려다 보니까 사실 좀 시간이 없습니다. 시간이 없는 정도가 아니고 정말 죽을 것 같이 정말 힘듭니다. 그래도 열심히 하고 있는 거 알아주시니 제가 정말 잠 안 자고 이렇게 노력하고 있거든요. 자, 오늘 요 지금 프로 S 모델을 외관을 이렇게 설명을 살짝 드렸고요. 요 외관 설명드린 외관에 맞춰서 실내까지, 그리고 이 양옆에 확장되는 모습, 그리고 기가 막힌 ADA 오버랜드 제품들까지 싸그리 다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ADA 오버랜드 제품들은 제가 특집으로 한 편 다뤄서 제가 총판을 하게 된 사연과 그리고 여러 가지 느낌을 싹 다 다루면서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 다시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에 이어서 영상 지금 다시 촬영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하시는 얘기가 저 혼자서 이거를 매번 이렇게 찍고 하다 보니까 설명이 좀 전달이 잘 안 되는 게 있대요. 그래서 오늘은 최 대장을 같이 오늘 모셨고 질문을 받고 제가 거기에 대해서 설명하는 형식으로 이렇게 촬영을 해볼까 합니다. 일반인의 시각으로 봤을 때 일반인 분들이 이 제품을 많이 보시기 때문에 일반 분들이 모르시는 걸 최 대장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모르는 백지 상태이기 때문에 설명 전달이 잘 될 것 같아요. 이걸 꼭 잘 알고 계시는 분만 보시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아, 저놈의 까치를 어제 다 잡아, 어쨌든
동물 애호가 들으면 작살 납니다.
<laughs> 자, 어때요?
차요?
네.
엄청 멋있어요.
네.
무슨 캠핑카처럼 보이지 않고 무슨 사파리 차?
네.
아니면은 젊은 사람들이 멋지려고 튜닝한 차? 그리고 차가 전에 차보다는 그 hardtop 있죠. 작아 보여서 이게 과연 캠핑카 용도 사용할 수 있을까? 그런 느낌이 들어요. 제 보기에는 그래요.
아주 잘 질문을 해주셨는데 질문이 많고 많은 것도 좋은데 나는 말을 하다 보면 말이 너무 길어진 게 내 흠이에요.
걱정 마세요.
<laughs> 그러니까 이걸 편집하려면 나 머리 깨져요.
자를게요. 제가 숨 넘어가요.
네.
듣기.
<laughs> 자, 얘기 잘하셨어요. 어저께 밥을 먹으러 중국집에 갔는데 밥 먹고 나오는데 누가 기다리고 있어, 아저씨들이. 그래서 동물의 왕국 촬영하세요? <laughs> 그러는 거야, 나보러. 무슨 방송하시는 차량이냐.
아, 그래 보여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게 무슨 이 캠핑카 같은 느낌이 아니고 뭔가 이렇게 작업하는 특수 목적 차량 같은 느낌인 거예요. 나는 그러면 성공한 거예요. 나는 캠핑카처럼 보이는 건 사실 좀 싫어.
저도요.
예, 그게 나는 개인적으로 싫어요. 그런데 이렇게 돈을 들여서 만들어 놓고서 티 안 나게 어닝도 안 달고 스텔스라고 해가지고 그렇게 하는 건 더 싫어. 돈을 들였으면 그 돈을 들인 만큼 여기에다가 이쁘게 만들어야 될 거냐. 근데 이거는 내 스타일이에요. 안대장의 스타일이고 이거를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여기 오시는 거예요.
아니에요. 저도 주렁주렁 싫어했는데요.
그쵸?
확실히 다는 거하고 안 다는 거는 하늘과 땅 차이예요.
그러니까 그거 내 그냥 하는 말 아니잖아.
밋밋해요. 아, 진심이에요. 왜냐면 옷을 입었을 때 액세스 포인트 하나 딱 했을 때 활용 점정 찍거든요.
모든 분들 다 똑같이 얘기해. 맞아요. 이게 그렇다고 해서 이걸 무슨 쓰잘데기 없는 걸 달아놓은 게 아니고 다 사용하는 거란 말이에요.
네.
이걸 다 여기에 맞게끔 이런 것들 다 개발하고 유통하고 하면서 얼마나 오랜 시간 여기에 노하우를 녹였겠어요. 자, 오케이. 그렇게 돼서 이제 하나 설명 드릴게요.
네.
자, 이게 아까 얘기하셨던 hardtop 버전. 자, hardtop 버전이라고 하시면 모를 수도 있으니 그건 뭐냐면 저쪽을 잠깐 비춰주세요. 저거. 우리 MTO 프로. 다시 일로 와보세요.
네.
자, 저게 추석 전에 내가 저걸 올려놓고 이제 출장을 갔는데 저걸 보고도 난리가 났었는데 얘도 제가 느낌에 난리 날 느낌입니다. 얘는 실내까지 100% 완성이 돼 있기 때문에 이건 당장 떠나도 돼요. 자, 그런데 지금 얘기하신 것처럼 이게 작아 보이잖아.
너무 작아 보여서.
내가 그래서 성공한 거야. 작아 보이지만 안에는 넓어요. 그게 중요해요.
그래요?
왜냐면
여기 누울 자리도 없어 보이고 앉을 자리도 없어 보이고.
그렇죠. 자, 그렇게 컴팩트해 보여야 돼.
네.
쟤는 조금 더 남성적인 이미지고 얘는 조금 여성, 이거 그렇다고 여성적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최대장이 딱 있으면 어울릴 것 같아.
네. 아니요.
이따 여기 한번 앞에 서줘봐.
이거요. 느낌이 지바겐 전에 타고 갔을 때 valet parking 하시는 분들이 이거 차량용 차량이에요 그러더라고요. 딱 그 느낌.
그러니까 그것도 내 차 막 이거 다 달려 있으니까 똑같아요.
네네.
다 비슷한 거 달려 있잖아요.
네.
그런데 얘도 마찬가지로 이런 거 저런 건 달려 있지만 길이가 앞에 우리 MTO 프로 내가 지금 타고 있는 타스만하고 똑같아요.
아, 그래요?
얘도 똑같아요.
아.
확장되는 게 조금 작을 뿐이에요.
네.
뒤쪽으로 조금 작고, 그렇지만 안에 공간은 쟤보다 더 와이드하게 쓸 수 있어요.
네. 네. 어, 네.
와이드한 거라기보다는 얘는 뭐냐면 이 전체 패널이 완전히 다 확장이 돼.
네.
쟤는 일부 확장이 되지만, 근데 쟤는 기본 캐빈 통이 얘보다 10cm가 넓어요.
아, 그러니까요. 이게 작아 보여요. 그래서.
그래서 작아 보이는 거야.
네.
그런데 얘는 그걸 양면 익스텐션 레일로 해가지고 다 풀어낸 거예요.
아, 그러면
그러니 얘는 원래 통이 큰 거하고 얘는 우리 옛날에 아파트들 발코니 확장하는 거 똑같은 거야.
네네네.
얘는 전체가 다 확장이 되게끔 만들어 놓은 거고, 쟤는 확장된 사이즈를 이미 제작을 해놓고 일부를 확장을 해서 쓰는 거예요.
네. 네.
자, 그렇게 해서 촬영하는 기법 많이 늘었네. <laughs> 그래가지고 얘가 세팅이 됐을 때는 조금 작아 보이는 느낌을 내가 계속 고민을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왜냐면 이게 조금 더 이 캠핑카에서 이런 차들에서 5cm는 어마어마한 크기야. 10cm면 엄청난 크기라고.
아니, 이 정도는 여자가 몰기에 부담이 없을 것 같아요. 캠핑카 하면.
그렇지. 얘는 최대장에 몰 수 있어. 쟤는 몰려면 조금 힘들 수도 있어. 10cm이기 때문에.
그렇죠.
외경 폭이.
어,
사이드미러 안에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얘가 내가 체감상 느끼는 넓이 때문에 최근에 우리 MTO 프로 저걸 출고하신 고객분께서 실제로 너무 넓어서 너무 운전이 힘들다고 하시는 분도 계셨어.
네. 네. 아니, 여잔 그럴 것 같아요. 뭐가, 네.
사실 운전할 때 우리 이 중앙선 폭 안에 다 들어오고도 남지만 괜히 겁나는 거야.
네, 겁나요.
우리 일반 캠핑카들 길거리에 돌아다니는 봉고차 얘도 훨씬 넓어. 그런데 얘는 차 자체가 이만한 걸 달아놨어 이렇게 느껴지는 거지. 얘가 작아 보인다고 하면 나는 성공한 거예요. 작아 보였다면.
그러면 성공하셨어요.
예.
제가 볼 때 이게 캠핑카로 절대 안 보이고요. 진짜 군사 차량 작전하는 너무 멋있네요.
나도 인간적으로 내가 봐도 너무 멋있고, 또 웃기고 자빠졌네, 자아자찬, 아니 자아자찬 좀 하면 어때, 이렇게 맨날 날 새면서 개발해냈는데. 자, 그런데 그걸 보지 마세요. 뭘 봐 그런 걸. 자, 이렇게 쭉 일단 돌아볼게요.
네.
얘는 뭐냐, 외부에서 이렇게 쭉 내려와 사각으로 된 게. 그래서 이 안에서 여기 워터 탱크거든.
아, 어? 아, 이해했어요.
여기에다가 노즐 꼽아서 샤워를 하는 거예요.
샤워.
근데 여름이니까, 야, 여름에는 하지 요새는 안 하잖아.
네.
근데 이걸 뭘 하냐.
화장실. 저 알아요. 화장실로 사용하면 되죠?
그렇지. 한번 해봤잖아. 자, 이걸 쳐놓고 이 안에서 외부에 화장실 쓰는 거예요.
네네.
내부에서 쓸 수 있지만 화장실로도 쓰고 여름에는 샤워도 하는데, 더 중요한 게 뭐냐, 여름에는 우리 해변가 갔을 때 옷 갈아입어야 되잖아. 근데 샤워실 거기 가면은 탈의실 가면 막 10,000원이잖아.
네.
엄청 많지.
10,000원이지.
그래서 내가 실제로 경험을 많이 했거든.
네.
요것만 얼른 펼쳐놓고 옷 갈아입고 바로 갔다가 들어와서 옷 다시 갈아입고 들어가야 되는데 발에 물 젖어 있잖아.
그치.
그러면 자, 이게 뭐냐,
그거 정리함.
이 안에
아!
봤어요. 영상.
요렇게 샤워 헤드가 들어가 있어.
그거 어디다 꽂죠? 영상 봤는데.
여기에 이 워터 탱크는 내가 이제 설명을 이제 특집으로 다루겠지만 ADA 오버랜드라고 내가 요번에 새롭게 총판을 딴 거예요.
네. 네.
자, 자부하고 전 세계 어디에서도 다 갖고 와서 직접 오세요.
네. 네. 네.
좋은 거 갖고 계신 분들 갖고 와 나랑 이거랑 퀄리티 비교해서 이거보다 그게 더 좋으면 내가 이거 그냥 드릴게.
네. 네.
웬만하면 나는 OEM을 하는데 OEM을 안 했어. 그냥 얘네 브랜드를 내가 한국에서 exclusive를 사왔어.
네.
너무 좋아서.
네.
이 브랜드에서 판매하는 것도 정말 많거든요. 자, 이 브랜드에서 모델 차량도 나랑 같은 지바겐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공유되는 게 굉장히 많고, 보면은 이 토출구가 앞에도 있고 뒤에도 있어.
네. 네.
그런 것까지 디테일이 있단 말이야.
아, 제가 볼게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황동으로 된 토출구 있죠. 여기다 꼽아도 물이 나오고,
아, 손이, 아, 저거.
그 다음에 여기도 있잖아.
그 다음, 아, 손 쳐보세요.
두 개가 다 나온다고.
아, 그렇네요. 양쪽이 편하다.
그리고 이 노즐을 또 지들이 금형으로 개발을 한 거야. 여기에 레바가 있어가지고 따로 막지 않아도 물이 새질 않아.
아, 아, 마음에 안 들면 거기서 물로 쏴버리면 되겠구나.
자, 그래서 <laughs> 그렇지. 이렇게 끼고, 자, 근데 내 차가 지금 너무 높아.
네, 너무 높긴 해요.
<laughs> 너무 높아서, 그러니까 그거야.
근데 그래서 멋있어요. 나, 내 말이, 내 말이.
아니, 손짐 안 나면 어때? 1년에 한 번만 써도. 응. 그래서 이렇게 꼽고, 이거 꼽아놓고, 해변가 갔다 왔으니까 모래 이거 물로 고압이라고 털고 들어가는 거예요.
네, 어, 네.
그렇게 되고, 요 놈은 뭐냐?
아, 나 알아요.
뭐야?
오수, 샤워했을 때 오수물 빼는 거. 나 영상 봤어요.
웃기고 있네. 그게 아니고, 자, 이 camper 안에 물을 채워 넣어야 되잖아.
맞죠? <laughs> 아니에요? 네. 아,
그 물을 채워 넣기 위해서 요걸 열고, 여기다가
네. 아, 네. 아, 잠깐만요.
이렇게 열고 나서 꼽으면 끝.
여기, 아, 간단하네요.
반대쪽에 요걸 가지고 수도꼭지에 꼽으면 되는데, 수도꼭지에 꼽는 아답터가 있어요.
응.
근데 내가 어저께 우리 거랑 커플러, 저기 있는 커플러 연결해서 뽑아놨는데, 수도꼭지에 바로 원터치 커플러를 드려요, 우리가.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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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요걸 꼽고 틀어놓으면 여기서 물이 찰 거 아니야.
아, 아, 아.
그럼 물이 꽉 차, 50리터가. 근데 50리터가 꽉 차는데 만약에 넘쳤어. 그럼 어떡해? 큰일 나잖아.
넘쳐? 그럼 밖으로 나오겠지.
그렇지. 밖으로 만약에 물이 차서 넘친다 하면 이 실내로 넘치는 게 아니고 저 옆에 따로 빠지는 게 따로 있어.
네.
over drain이라고.
잠깐만, 어디요?
여기는 안 보여요. 안 보이고 over drain으로 빠질 수 있는 게 따로 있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물 염려 없이 넣으실 수 있고, 이 안쪽에 보면 워터 게이지가 있어요.
아, 네. 네. 네, 네.
그걸 확인하는 거고.
네.
자, 그래서 그렇게 한다. 그리고 반대로 요 밑에 요 놈은 뭐냐?
네.
나 영상 봤어요, 이거?
아니요?
나 수박 씻는 거 안 보여줬어?
아, 봤어요. 이게 그거예요?
이게 그거야. 여기서 꼽아놓고, 똥소리 하지 말고.
어, 수박 여기 아닌데 저 옆에도 찍던데?
자, 여기다 꽂고 수도꼭지를 틀어서, 자, 수박을 씻을 수 있는, 여기였어.
네. 그게 여기였어요? 어머나, 옆인 줄 알았어요.
좀 그러지 말고. 자, 그래서 일단 요 실내를 보이고 나서 안에 그게 있거든, 수도꼭지가.
네. 네.
자, 수도꼭지가 무슨 역할을 하느냐? 내부에서 있는 물을 끌어다 외부에서 쓰는 것도 있고, 그러면 여기다가 뭐냐, 샤워기도 꼽을 수 있어.
네. 음.
요 물이 안으로 내부로 들어가는 물하고 외부로 들어가는 건 다 워터 펌프라는 거랑 연결이 돼 있어서 고압으로 다 밀어줘요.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밖으로 빼서 샤워를 여기서도 할 수 있고 이 탱크를 통해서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내 차 같은 경우는 지금 에어 서스펜션이 장착이 돼 있어서 컴프레서라는 게 들어가 있어서 그 컴프레서 에어를 추가로 여기서 커플러를 연결하면 완전 초고압의 에어까지 쓸 수 있어요.
어. 네. 네. 어.
자, 어쨌든 그렇게 돼 있는 시스템이고, 여기 물이 나오는 토출구, 반대로 얘는 지금 들어가는 거고 camper 안으로 물이 나오는 토출구는 뭐가 있냐?
네. 네, 네.
겨울에 물을 넣고 다니면 물이 얼 수가 있어.
네. 네.
영하를 계속 영하 10도에서 20도만 한 달씩 이렇게 가는데 물 안 녹아요. 그런데 이 녀석은 안에 무시동 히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걸 켜놓으면 녹긴 하되 겨울에는 이런 캠퍼들을 퇴수 관리를 해줘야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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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물을 다 빼줘야 돼.
네. 네.
그래서 그게 귀찮으니까 수도꼭지를 틀고 그냥 집으로 출발하면 돼.
네.
캠핑장 가서.
어.
그럼 물이 자동으로 흘러내리거나 수도꼭지를 틀어놓고 워터 펌프를 켜놓은 상태면 고압으로 쫙 빼놓는 거야.
네. 아.
그럼 물을 빨리 뺄 수 있는 거지.
아.
방법은 여러 가지. 내가 이제 필드 가서 보여드릴게.
네.
자, 그렇게 돼서 이제 다시 일로 설명을 드리면, 이쪽에는 내가 여기 스토리지 박스에 이렇게 샤워 헤드가 들어가 있었고, 요 스토리지 박스도 얘를 MTO PRO S 전용 액세서리 케이스로 저 OEM으로 이걸 생산을 하는데, 이런 샤워 관련된 용품, 물 관련 용품 들어가고, 하나는 또 뭐냐, 이 안에 에어 컴프레서가 내장이 되어 있는 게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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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걔를 커플러에다 꼽게 연결을 하거든요.
네.
요 안쪽에 있어. 또 꼽아 놓으면 이 안에 있는 공압으로 내부에서 연결을 해서 안에 청소기처럼 쏠 수가 있어.
네. 네. 아, 너무 좋아.
그거를 또 반대로 그 노즐을 반대로 끼면 청소기 빨아들이는 것도 되고 밖으로 부는 것도 돼.
네. 우와.
그냥 집처럼 쓰는 거야.
다음에 보여주세요. 우와.
그냥 어쨌든 그렇게 해서 그런 액세서리 키트를 내가 많이 준비를 했다는 거예요. 우리 수출을 해야 되니까 그런 것들이 많이 있어야 돼. 자, 그래서 그렇게 된다.
네.
그 다음에 얘는 뭐냐?
네.
안에 있는 물통 50리터가 들어가 있지만 이 물을 여기에 추가로 더 저장을 하는 거예요.
네. 제가 서당계 3년을 풍어를 문다고 서당계 한 몇 달 됐나?
그래서
물통인지 알아봤어요.
<laughs> 그렇잖아. 이거 물통이고 얘도 물통이야.
네.
얘는 물통이 지금 16리터고 이거보다 큰 게 26이 있고 36이 있어요.
네.
얘는요.
네.
전체, 그러니까 그거는 선택하시면 돼요.
아, 네.
ADA 오버랜드 요 워터 탱크는.
네, 네.
그래서 요거도 있지만 요 수지로 된 요 탱크를 내가 되게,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얘는 물도 담을 수 있지만 여기에 오일류들, 뭐 개솔린이나 아니면 디젤 다 담을 수 있어요.
네. 516?
그래서
아.
가다가 기름 없을 때.
요렇게 담고, 자, 여기다가 기름을 놓고 무시동 히터에 이렇게 집어넣어도 되는 거야.
네. 너무 좋다.
주유소가 없으니까 거기 가서 기름 떨어지면 어떻게 해.
그러니까.
그래서 기름 넣어놓고 다니다가 이렇게 다시 빼서 그냥 집어넣으면 끝이에요.
나 불안해. 네. 너무 좋다.
오케이?
네.
그 다음에 이제 하나 설명을 드리면, 요 놈은 에어컨이에요.
네. 걔는, 아, 그 에어컨 실외기?
에어컨. 그렇지. 우리 아파트에 보면 왜 에어컨 실외기 달리듯이 얘도 실외기가 외부로 이렇게 달렸어요.
네. 네, 네. 어,
에어컨 효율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여기는 팬이 달려있고 여기 라디에이터가 달려있는 거예요.
네. 네.
에어컨 너무너무 시원합니다. 이거 안에서 내가 극악의 추위를 선보여 드릴게.
네.
그래서 에어컨 실외기가 이렇게 달려있고 내부에 공간이 조금 있기 때문에 보관하기 좀 번거로운 것도 실내 그런 것도 담아놓으면 되고.
네. 네.
야, 이놈은 뭐냐?
네. 그놈 창고.
창고겠어요?
네.
안에서 우리 히터 떼야 되잖아.
네.
무시동 히터.
네.
무시동 히터에 연료통이 들어가 있어요.
아,
연료통. 얘는 통 20리터가 들어갑니다. 20리터.
저는 무시동 히터가 뭔지 몰라요.
아, 모르지. 가서 보여드릴게. 무시동 히터 연료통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네.
자, 그리고 이쪽으로 와보세요.
네.
얘는 최대한 심플하게 갔어요.
네. 네.
심플하게 가면서 요 놈은 뭘 것 같아?
어닝?
어닝 같은 소리 하네. 어닝 아니고 <laughs> 어닝은 얘가 어닝이고 얘가 270도 어닝.
아,
이 어닝, 하, 내 참 미치겠다.
그럼 저거 뭐예요? 예, 쟤 뭐예요?
이따 설명드릴게.
아니, 말을 하고 말 안 해주면 어떡해. 뭐예요?
아, 이게 뭐냐? 이게 확장이 되잖아.
네.
얘가 이 외부 패널 확장이 되는데 내부로 비가 들어가지 말라고 하는 스크린이에요.
네, 네.
이 안에 스크린이 같이 딸려 나와. 그 스크린을 담고 있는 이 스크린 저장을 하고 있는 스크린 외함이야, 외함.
아, 오. 아, 네.
오케이?
이따 확장해서 보면 되겠네요.
자, 그리고 얘는 뭐냐? 무시동 히터라는 거를 작동을 시키면 연료가 연소가 되니까 배출가스가 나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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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뜨거운 공기가. 그 배출가스가 나오는 통로예요.
아, 배출가스.
그래서 이렇게 열 처리가 돼 있는 거야. 되게 예쁘잖아, 이것도. 그 다음에 이 녀석은 한전 충전.
네, 네,
외부에 있는 전기를 가져다가 캠핑카를 충전할 때, 그 배터리를 충전할 때 쓰는 인입구예요.
네. 어, 음,
그리고 얘는 뭐냐? 외부에서 12V 전기를 쓰거나 220V 전기를 쓰거나, 우리 이게 수출 나가니까 외국에서 쓰기 위한 파워 코드까지 연결할 수 있는 콘센트가 두 가지가 매립이 돼 있어요.
네, 네. 아, 그럼 그 콘센트가 여기다가 테이블 만들어 놓고 전기 꽂아서, 오,
그렇지. 그렇지. 다 쓸 수 있는 거야. 한국 220, 그 다음에 호주, 미국, 그리고 여기는 USB 5V 출력까지.
네, 네.
이렇게 나올 수 있는 토출구가 있다.
네.
외부 아울렛이 있다.
네.
그리고 얘는 냉장고가 이 안에 있단 말이에요. 냉장고가 발열되기 위해서 냉장고 송풍구가 있고, 냉장고 이쪽엔 그 팬이 달려가지고 온도가 30도가 넘어가면 자동으로 팬이 돌아요.
아, 네. 네. 네.
여기 지금 조금만 가까이 보시면 여기 팬이 이렇게 4개가 있어요.
네.
이 팬이 뭐냐면 전체가 다 이 안에 있는 전자장비들이 30도 이상 온도를 감지하면 자동으로 다 돌게 돼 있어요.
아, 네네. 네. 아,
이런 것들 지금 다른 것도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번에 다 구비했습니다.
네. 네네.
이게 한국에서만 쓸 것도 아니고 내가 즉각 즉각 대응을 AS를 다 하기 어려운 이런 환경에 있는 것들은 하나하나 대비를 해야 돼서 이렇게 자동 팬이 돌아가게끔 팬이 총 여기 지금 6개가 달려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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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저쪽에 온수도 있는데 온수 쪽에는 뜨거운 물이 과열되면 다 거기에 맞게끔 냉각하는 장치가 다 들어가 있어요.
네. 네.
얘는 지금 완전 나름 트럭 캠퍼의 최첨단입니다.
아, 네.
자, 그렇게 됐고, 그리고 자, 얘는 뭐냐? 얘는 아까 말씀드린 ADA 오버랜드 270도 어닝. 이렇게 레바를 간단히 누르면 이렇게 내려오면 이게 풀려. 이렇게.
네.
이런 클램프 아마 못 보셨을걸? 어디서도.
저는 못 보죠.
이렇게 올린다고.
오, 그리고 올리고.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제끼는 거예요.
아, 풀면 떨어져요?
그리고 이걸 가지고 쭉 돌리는데 내가 이따가 맨 마지막에 할게요, 이거는 설명을.
네.
왜냐면 허리가 아파. 차가 높아서.
그러니까요. 아니, 요즘, 네.
네, 자, 오해하지 마시고 제 차만 이렇게 높아서 이게 하기가 힘든 거예요. 자, 그래서 얘는 270도 어닝이다. 그렇게 됐고, 이 외부 설명이 이제 거의 대략 마무리가 됐고요.
네.
그리고 이제 뒤쪽으로 오시면, 자, 이게 뭐냐. 안에서 물을 쓰면 물이 일로 빠진다고.
네.
물이 저렇게 다 흘러서 일로 모여서 오는데, 샤워 안에, 이 안에 쓰는 수전물, 요 물을 그냥 빼도 관계는 없어요.
네. 네.
이 안에 오물은 걸러주는 망은 달려 있어.
아,
그래서 여기에 이런 걸 우리가 들여.
어.
이렇게 꼽는 거야, 이렇게 딱.
아, 그렇게 꼽는구나.
꽉 껴지지 않으면 물이 새니까 그 안에 내경을 살짝 좁게 해놨어.
그쵸. 어, 어.
이거 알루미늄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껴. 자, 이렇게 낀 다음에 이게 호스는 여러분들이 쓰고 계시는 호스를 쓰셔도 되고, 이 호스는 안 들여요.
그러니까, 네. 네. 네.
얘만 들여.
아, 네.
그래서 여기에 맞는 것, 구미에 맞게 여기 커플러를 연결하셔도 되고, 커플러를 하면 이런 거야.
네.
찰칵찰칵.
네.
아니면 여기 반도로 채우셔도 되고. 그래서 그걸 길게 늘려가지고 하수 같은 데다가 꼽아 놓던가, 아니면 오수통을 밑에다 놓고 호스를 짧게 해서 오수를 받는 거야.
어, 어, 통을 가지고 사던가? 어, 네.
그래서 그 오수만 따로 화장실에 버리던가.
그렇게 해야 캠핑 가서 맘 편하지. 누가 옷을 버린다고 혼나.
그렇지. 자, 그렇게 해서 오수는 이렇게 관리하신다.
네.
선을 길게 쭉 빼서 하든가.
네. 그럼 다 들은 것 같아요. 안대장님, 저 아니 궁금해요.
자, 아니 궁금하시죠? 하나만 내가 설명할게요. 자, 뭐가 틀리지 않아? 뭐가 좀 이상하지?
제가, 아, 모르겠어요.
모르는 게 정상이죠. 자, 여기를 이렇게 내가 비워놨잖아.
아,
저 camper들 다 모든 camper 여기 다 떨어져 있다고.
네네.
이거 왜 이렇게 했냐? 올리고 내리고 하는 것도 편하게 하면서 뭐냐?
네.
여기에 지게차 발이 들어간다고.
아, 지금,
그럼 이렇게 뜨면 돼. 원래 다리 4개 하고 하면 돼. 지게차 갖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 우리 고객분 중에.
아,
그래서 내가 이 공간을 요거 요만큼, 요만큼 공간이
제가 가까이서 보겠습니다.
요만큼의 공간, 요 스페이스를 확보함으로 해서 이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거 겁나 많아.
아, 손 치워보세요.
이 안에 outrigger는 못 넣어. outrigger 옆에 그 밑에 마운트가 넓기 때문에 그걸 빼면 들어가요.
네. 음,
그리고 난 여기 뭐가 있냐? 비장의 무기가 있는데 그거는 다음 주에.
비장의 무기.
비장의 무기 겁나 많아서 짜증나 죽겠어.
라이트.
얘기하면 돼. 하면 안 돼.
아니, 장난쳤는데? 나는 무슨 조명 라이트 뭐 이런 거.
아니까 얘기하지 마. 라이트?
아니, 조명 이렇게 뿔짝거리잖아.
아니고요. 자, 이 안에 어쨌든 딱 보신 분들은 아실 거야.
응.
지게차로 뜨면 되잖아. 엄청 편하잖아. 우리 직원들이 이제 야, 얘는 이거는 빼기 편하겠다 되게. 왜냐면 저 다리 다는 것도 이제 익숙해서 금방 하지만 지게차로 좀 금방이거든.
나 뭔지 알아요. 내가 하도 이런 영상을 봤더니 이제 알고리즘이 저한테 떠요.
2분이면 해. 그니까요. 자, 어쨌든 그래서 요렇게 주문하시면 요렇게도 제작한다.
네.
자, 요렇게 주문하면 일로 와봐. 빨리 와봐.
네.
이쪽에 보시면 얘 공간이 그만큼 이렇게 띄운 거야.
네. 아, 네네네.
하지만 저걸 빼도 완전히 붙는 게 아니에요. 그것도 오해하시더라고요.
아,
왜냐면 날 찍어봐요.
어, 네.
자동차라는 게 지붕을 뒤에서 보면 일자가 아니야.
네.
이렇게 플랫하지 않아. 살짝 올라가 있어.
지붕이,
예, 살짝 올라가 있고 중앙에 이렇게 샤크 안테나라는 게 달려 있어. 그래서 저 위에 제일 상사점에는 거의 달랑말랑하지만 옆에서 봤을 때는 넓어 보이는 게 그래서 그렇게 보이는 거야.
어, 네.
이걸 더 낮춰달라 이런 분들이 있는데 그런 걸 아셔야 돼요.
네.
공부를 좀 하셔야 돼.
네. 네.
공부라고, 그게 무슨 공부야, 상식이지. 차라는 게 플랫하지가 않기 때문에 살짝 튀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저 중앙에 닿지 않기 위해서 요만큼만 띄워도 여기선 더 넓게 보인다는 얘기예요.
아, 네.
나는 최대한 얘도 낮췄고 쟤를 높였어.
네.
거기에 맞는 최적이 요만큼이야. 그리고 나는 여기에 옵션이 또 있어. 이것도 비장의 무기 또 있어.
네.
계속 보여드릴 건데. 자, 그래서 요렇게 스페이스를 주문하시면 100% 알루미늄으로 제작을 해서 요렇게 해서 이 밑에 이런 스페이스를 제공을 해드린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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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게차로 뜨실 분들한테 적합하고.
네.
자, 어쨌든 그래요.
네.
그래서 이제
아, 근데 안대장님, 이거 뭐 올리는 거 궁금해요. 어떻게 올려요?
뭐 camper 지붕 top 오케이 보여드릴게.
어, 네. 저번 거는 봤는데 얘는 네, 제가 여기 가서 보겠습니다.
네.
네.
그대로 한 방에 이렇게 쭉
어머, 쉬워.
끝. 몇 초 걸렸어?
와, 뭐 1초?
3초 됐어?
2초? 뭐 3초?
거봐. 자동을 할 필요가 없다고.
와, 이거 괜찮네.
이 보세요, 요거 이렇게. 이게 뭐 같아?
그거? 무늬.
너 지금 개그 아니?
<laughs> 진짜.
근육에 힘은 없어서 못 매달려. 근데 짝짝하지. 손가락 지금 이제 내가 무슨 소림사 고승이니? 이걸 매달리게? 짱짱하다고.
그러니까.